안녕하세요. 김상순입니다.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실제 위급한 환자들이 지역 봉쇄로 병원을 갈 수 없어서 다양한 피해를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난 십일월 십이일 오전 일곱 시 이십 분경 충칭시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십 주차 임신부인 레이씨가 긴급히 해당 거주지역 위생서비스 센터에 전화를 하여 위급사항을 알렸습니다. 이 전화를 받은 위생서비스 센터에서는 위챗 그룹방에 긴급히 이 사실을 올려서 차량 수배를 요청했지만 긴급 호송 차량을 제때 받지 못했습니다. 결국 임신부인 레이씨 부부는 열 시 오십구 분경 수소문 끝에 지인의 차량 도움을 받아 오전 열한 시 이십육 분경에 병원에 도착했지만 시간을 너무 지체하는 바람에 유산되고 말았습니다. 억울한 피해를 당한 부부와 가족들이 지역위생서비스센터 아파트 주민관리위원회 관리사무소에 항의하면서 이 사실을 에스엔에스에 올렸고 지역 주민들도 분노했습니다. 장기 봉쇄로 불만이 쌓였던 지역 주민들이 몰려들면서 다급해진 충칭시 당국은 사건 다음 날인 십일월 십삼일 사건 조사에 착수해서 신고가 접수된 오전 일곱 시 이십 분 이후 여덟 시 일 분, 여덟 시 사십 분, 아홉 시 사십오 분, 열 시 사십팔 분에 위생서비스센터, 지역주민센터, 관리사무소, 사회업무판공실 관련자들이 어떤 대응을 했는지 조사하고 있으며 해당 피해자들에게 심심한 사과와 함께 합당한 보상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또한 조사 과정에서 업무를 태만한 책임자들에게는 엄중한 처벌을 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충칭시는 왜 이렇게 이례적으로 사건 바로 다음날 진상조사에 착수하고 피해자들에게 사과와 함께 보상을 약속하며 규정 위반자들을 처벌하겠다고 발표했을까요? 그리고 이런 충칭시 당국의 발표에 대해 중국 언론들은 또 상세히 보도하고 있을까요? 이미 녹화방송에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현재 중국에서는 긴급 환자가 생겨도 각 지역이 장기 봉쇄되어 있기 때문에 거주 주택단지 밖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봉쇄가 풀려있는 지역이라 할지라도 병원에 도착해서 핵산검사 음성 증명을 위해 핵산검사를 하고 그 결과를 또 기다려야 합니다. 심지어 대부분의 병원에서는 우한폐렴 코로나 관련 환자가 아니면 일반 환자는 일손이 딸린다는 이유로 진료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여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불만이 퍼지고 각 지역에서 장기 봉쇄에 대한 항의와 크고 작은 시위와 충돌이 발생하자 충칭시가 책임 회피 선제 방어를 한 것이죠. 인민들의 이런 피해는 공산당과는 상관없고 단지 일부 개인들의 잘못으로 발생한 것이며 공산당은 인민들을 위해 규정 위반이나 위법을 저지른 자들을 처벌한다는 것을 이런 식으로 선전하는 것인데, 이는 공산당이 자신들이 불리할 때 쓰는 상투적인 선전선동술 중에 하나입니다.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댓글로 소통하시죠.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